CTS 방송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흥해교회를 담임하는 김영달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이야기는 노아 홍수 시대의 방주 이야기를 함께 묵상하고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노아 방주 시대에 여러분 세상이 격동의 시기를 보냅니다. 세상의 많은 것들이 흔들리고 홍수로 인하여서 세상이 큰 어려움을 당하죠. 여러분 성경을 묵상하시면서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노아 홍수 당시에 가장 안전했던 곳, 우리가 잘 알듯이 노아의 방주였을 겁니다. 여러분 노아의 방주는 히브리어로 테바라고 단어를 씁니다. 성경에는 이 테바라는 단어가 출애굽기 2장에 또 나옵니다. 출애굽기 2장에 보면 모세 이야기를 시작하면서 나일강의 모세의 부모가 이 모세를 테바, 갈대상자라고 이야기하는데 히브리어는 테바입니다. 나일강, 여러분 세상의 기류 아닙니까? 6,700km가 넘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크고 긴 강이 아마존강을 제친 나일강이 가장 큽니다. 이 나일강의 기류, 속도, 그 엄청난 위험은 세상의 어떤 기류 아닙니까? 그 안에 모세의 아버지 어머니가 그 모세를 테바의 갈대 상자에 그를 띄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테바에 있는 모세와 함께함으로 그는 정확하게 그 세상의 기류가 아니라 하나님의 기류를 타고 바로의 공주의 눈앞에 손앞에 다다르게 됩니다. 여러분 코로나 정국이 힘들고 어렵지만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머물 때 우리가 머무는 그 자리가 테바, 방주, 갈대 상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 그 나일강의 그 엄청난 기류, 그런 모습에 우리가 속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잡힌 바 되어 우리가 이렇게 우리의 길을 걸어가게 될 때, 이러한 모습은 요나 선지자 이야기에도 나옵니다. 요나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고 그가 배에서 던짐을 받을 때 큰 물고기를 하나님이 준비하시고 그 물고기 안에서 3일 3야를 이 요나는 기도하게 됩니다. 요나가 기도할 때 물고기는 분명히 바다 한 복판에서 요나를 삼켰습니다. 그런데 기도하던 요나, 회개하던 요나, 불순종의 자리에서 그 길을 돌이키던 요나가 3일이 지났을 때 토했던 곳은 육지였습니다. 그것도 니느웨 가까운 육지였습니다.
여러분, 코로나의 어려움이 우리를 힘들게 하고 또 많은 것들로 불편하게 합니다. 그러나 이 어려운 정국에도 하나님의 손에 잡혀있는 하나님의 테바 갈대 상자 그 안에 우리가 머물러 있으면 여러분 3일 3야 어둠 속에서 역겨움 속에서 비린내 속에서 호흡 곤란 속에서 요나가 그 길을 다 마쳤을 때 더 선한 하나님의 길, 선한 역사가 있었듯이 우리가 이 어려운 정국에도 테바 방주 가장 안전한 하나님이 계신 하나님이 함께하는 갈대 상자에 머물고 있을 때에 우리는 연초부터 연말까지 도우시는 하나님의 주권 역사 그 은혜 가운데 거할 줄로 믿습니다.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